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폴라리스 오피스라는 종목입니다. 자이 종목 같은 경우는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AI 관련돼가지고 이제 관련된 종목인데, 자 특히나 이 소버린 AI죠. 이 소버린 AI 관련된 종목입니다. 자이 종목 같은 경우는 최근에 주가 흐름 나쁘지 않습니다. 다만 계속해서 이제 강한 좋은 주가 흐름을 이어가지 못하는 게, 자 지금 보시면은 윗꼬리가 되게 길게 달리는 모습들 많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주가가 장 초반에 치고 올렸다가 금방 이제 차익실은 매물들이 나오면서 지금 좀 눌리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이정목 오늘도 윗꼬리가 길게 달렸습니다 그러면서 1%가량 상승 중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이 AI가 있던 경우는 정부 정책주로 같이 묶여있는 부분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모멘텀이 좀 강한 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블룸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자 지금 이 플라리스 오피스 관련돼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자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자 일단은 최근 들어서 이 플라리스 오피스 관련돼 가지고 문의 문자도 진짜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서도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 실은 좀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진짜 심플하고 간단합니다. 모두 다 아시. 시다시피 세력들의 정보다라는 거는 다들 아시고 계실 텐데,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 플라리스 오피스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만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만큼 주가를 끌어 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주식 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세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시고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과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님까지 싹다총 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정보를 좀 돈을 주고 진짜 어렵게 좀 구해왔습니다. 자 제가 이 자료를 먼저 확인해본 결과 현재 이 플라리스 오피스 같은 경우는 정말로 시장이 아직까지도 이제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남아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자료를 보면서 와 이게 정말 맞나? 싶을 정도로 개인투자자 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그런 정보들이 이 자료 안에 다 들어가 있었는데요 자 일단은 제가 이 자료를 분사함으로써한 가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딱 하나 있습니다 뭐냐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서 정말로 세력들 등에 제대로 업혀서 큰 수익을 좀 노릴 수 있을 만한 역대급 정보다라는 거는 확실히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대체 이 자료가 뭐길래 이렇게 호들갑 근들갑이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궁금해하시는 분들 되게 많을 텐데 자이 자료 살짝만 말씀드리면은 세력들의 매집 타이밍도 있었고요 그리고 엑시트 타이밍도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목표가 등 한마디로 이 세력들 관련돼가지고 알짜배기 정보들이 이 자료 안에 모두 다 들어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자료를 좀 영상에서 좀 속시원하게 오픈을 하고 싶지만 지금 엠바고가 걸려있는 정보다 보니까 굉장히 좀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습니다. 자, 그래도 이번 만큼은 좀 여러분들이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해당 정보를 모두 무료로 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2757-9181으로 콜라오 라고 딱세 글자, 문자 분내 해당 정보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습니다 100% 무료로 모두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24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세팅을 다 해놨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콜라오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수익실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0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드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